네, 월요일 생방송 투데이입니다. 봄을 시샘하는 꽃샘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오늘도 정말 추웠는데요. 근데 뭐 조금만 있으면 꽃도 많이 피고 날씨가 따뜻해질 거라는 걸 알고 있기에 기분 좋게 기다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봄이 딱 여기 앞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이 문턱만 딱 넘으면 이제 완연한 봄이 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그때까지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그럼 요즘에 떠오르고 있는 신개념 쇼핑법이 있다고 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상품 정보 과잉 시대. 현명하게 물건을 구입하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똑같은 거라도 왜 가격 비교해보고 이리저리 돌아다녀야 하니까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인터넷 쇼핑부터 SNS를 이용한 social commerce까지. 그런데 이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소비 트렌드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신문이나 잡지와 같이 상품을 정기적으로 배달해주는 이 서비스를 두고 subscription commerce라 합니다.
거기 있어 없어? 없어요. 다른 데다 댔나 본데 그럼?
아니 선생님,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다 차 좀 찾고 있어요.
차요?
예. 아, 이제 차 여기 있었네. 원래는 세차장에서 갔다가 자기가 갖고 와갖고 세차하지만 우리가 직접 와갖고 주차돼 있는 차를 갖다가 와서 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비 트렌드는 바쁜 현대인들의 생활과 맞물려 점차 그 영역이 확대되고 있다는데요.
방 2개짜리 전세 1억 있어요. 전세가 귀해요, 요새.
밖에서 영업을 해야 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차를 자주 이용한다는 공인중개사 정희 씨. 그런데 어째 차의 상태가 깨끗하지만은 않아 보이는데요?
차가 너무 더러운가요?
아니요. 네, 안 더러워요, 이 정도면.
이럴 때 참 곤란하죠? 언제 손님이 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시간을 내 세차를 하기란 쉽지 않은 일인데요.
아, 세차 내는 시간 참
요즘 또 전세가 없어서요. 이 부근 아니고 저 멀리까지도 가기도 하고 이렇거든요.
매일같이 바쁜 그녀가 택한 세차 방법, 과연 무엇일까요?
와, 설마.
네, 어서 와.
공유주차장에 차 세워져 있죠?
네, 있어요. 근데 이번에 차가 좀 뒷좌석에 새가 실례를 해가지고 지저분해요.
직접 오신 거예요?
이번에 미안해.
<laughs> 예, 괜찮습니다.
네.
바로 출장 세차입니다. 이 또한 매주 정해진 날에 알아서 세차를 해준다는데요. 어휴, 저걸 어쩌나.
일단 물걸레로 이물질을 제거한 다음에 저희 왁스를 뿌려갖고 광택까지 거기까지 딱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세차 준비 완료! 차량의 묵은 때는 물론 바퀴까지 꼼꼼하게 따로 세차장에 가는 수고를 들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이용하는 사람은 점점 늘어나고 있다 합니다. 아유, 차가 금세 반짝반짝해졌네요. 아까 그 차 맞나요?
깨끗하고 좋아요. 시간 없는 저희들한테 아주 참 좋은 것 같아요.
Subscription commerce 형태의 출장 세차. 어떻게 운영되고 있을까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여기는 출장세차 전문업체 광세차 고객센터입니다.
그러니까 낮에는 그냥 업무 보시고요. 밤에 주차장에 파킹해 놓으시면은 저희들이 출장에서 저희들이 방문해서 야간 세차 해드립니다.
원하는 데를 찾아가서 해드리십니다. 그 뭐 집이든 뭐 이제 야간에는 댁으로도 가고요. 또 직장으로도 찾아가시고.
고객의 일정을 체크해 매달 출장 가는 시간과 장소를 미리 짜놓는다는데요.
요즘 많이 바삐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로 이제 직장인들 아니면 또 자영업자들도 있고 또 가정주부들도 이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앉아서 물건을 받을 수 있는 맞춤형 쇼핑, subscription commerce. 바쁜 현대인들에게 딱 어울리는 소비 트렌드가 아닐까 합니다.